안녕하십니까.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케이엔알시스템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마 지금 많은 분들께서 걱정할 수밖에 없는 게 십일월 오일 날에 신고점을 갱신했어요. 자, 그런데 사실 그 이후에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됐단 말이에요. 아니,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되자마자 떨어지기만 하고 있죠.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거는 어제 이 급락이 도대체 뭘 의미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미국 증시가 밤사이 많이 흔들렸는데 이게 결국에 우리나라 증시 월요일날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지, 그리고 케이엔알시스템이 최근에 악재라고도 볼 수가 있는 이 원전 해체에 대한 이야기들, 이 변수가 어떻게 또 진행될 수 있는지 이 내용들도 같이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걱정할 수밖에 없는 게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죠. 자, 사실 케이엔알 시스템이 최근에 큰 반등이 나왔던 이유가 결국에 로봇 쪽이 있는데, 이 로봇 쪽에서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쓰리디 업종에서도 쓰이고 원전 쪽에서 쓰이면서 결국 인력이 직접적으로 하기 어려운 분야의 로봇들을 많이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고리 이 호기 원전 수명이 연장이 됐다라고 하면서 일 호기는 해체가 예정이 되어 있지만 이 호기는 결국에 이천삼십삼 년까지 재가동이 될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그러면 케이엔알시스템 결국에 이거 버려진 거 아니냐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사실 이거는 결국에 우리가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어거지로 연결고리를 여러분께서 만들고 있다라는 거를 좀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왜 떨어졌을까요? 맞아요. 결국에 미국 증시가 흔들렸다가 가장 첫 번째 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결국에 이제 십구일 날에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 결국 그 전까지 지금 상당히 옵션에 대한 이 베팅을 하면서 증시들이 지금 많이 변동성이 심해질 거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 불확실성이 커짐에 따라서 로봇주들이 지금 많이 조정을 받고 있다. 이게 정확한 팩트일 거예요. 어 그러면 도대체 얘는 왜 오를 수밖에 없는데 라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애초에 내년도에 뭐가 있죠? 노란봉투법이요. 자, 케이엔알 시스템이 사실 지금 쓰이고 있는 업종을 보면요, 어때요? 사람들이 하기 힘든 철강, 제철소에서도 지금 쓴다라고 하고 있고, 조선소 쪽에서도 쓴다 하고 있고요. 뭔가 여러분들 노란봉투법이 쓰이고 있는 이 하청 노동자들이 많은 섹터들이 바로 여기 있다라는 거죠. 그럼 노란봉투법 언제 시행되는데요? 내년 삼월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내년 삼월 전에, 즉 우리는 한번 이월 달에 케이엔알 시스템이 최고점, 단기 최고점을 찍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월 달까지 일단 버텨봐야 되겠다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정부에서 지금 에이아이 이야기만 꺼내고 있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고속도로 구축한다라고 하고, 이 에이아이 쪽에 뭐가 있죠? 지금 정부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로봇 쪽, 자율주행 쪽, 드론 쪽, 그리고 선박, 이 네 개의 섹터란 말이죠. 이것들을 지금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이게 진짜 재료 소멸이냐 라는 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는 아닐 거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아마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 여러분들 언제부터 찍어드렸죠? 여러분들 제가 두 달 전부터 찍어드렸어요. 쿠팡도 자동화 설비 칠천억 투자한다. 내년 삼월 노란봉투법 본격 시행, 노동구조 변화가 예상, 곧 앞자리 바뀐다. 제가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도 어차피 여러분들 이월달 삼월달에 까보면 주가 대비해서 여러분들 두 배, 세 배, 네 배 훨씬 넘게 먹을 수 있을 거다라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이 영상 조작되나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왜 지금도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하락이 나올 때 영상을 찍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고점 찍은 거 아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도 궁금하겠죠. 아니 그래, 네 말대로 오르긴 오를 건데 그럼 내가 언제 추가 매수하고 신규 진입하고 그리고 나중에 언제 매도하면 되는데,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육으로 케이엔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어차피 뭐 보내드리죠? 언제 한번 매수해보세요. 그리고 나중에 한번 제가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오면 매도해보세요. 제가 어차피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급등 나온 종목들 보시면 안 찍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매, 매도했다라고 문자 보내드리잖아요. 여러분께서 그래서 궁금하다 하신 분들만 문자 주시면 되고, 그리고 뉴스들도 어때요? 제가 여러분들 케이엔알시스템 관련된 뉴스를 보내드리지만 여러분께서 우리가 휴머노이드 관련돼서 정부에서 뭐하고 있는지, 미국에서 뭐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 답답하다, 내가 지금 아무런 내용을 몰라서 지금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돼요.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요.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제가 투자하는 스타일이 어때요? 저점 잡고 오래 끌고 가는 스타일이죠. 급등주 추천 안 드려요. 제가 실제 투자한 종목 중에 여러분께서 투자할 만한 종목들 같이 한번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이번에 내가 다른 종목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칠 남기시면 제 포트폴리오 적나라하게 까드릴게요. 모두 다 무료예요. 리딩방 운영하나요? 리딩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다 문자만 보내드리니까 문자 내용 안에 근거 들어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 판단하는 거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 용도로 쓰실 분들만 문자 주시면 되겠죠. 차트로 돌아가 볼까요? 그러면 얘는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요? 저는 마지노선으로 얘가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은 바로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이 라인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요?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시월 달부터 십일월 되기 전까지 거의 이 주 동안 횡보하면서 물량들을 모아갔다가 이 슈팅이 나온 구간이에요. 얘들이 결국에 여기서 지지를 하다가 다시 한번 슈팅을 주면서 고점을 갱신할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결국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십구 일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있으면서 흔들 수는 있지만 결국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수급들이 정상화되면서 다시 큰 되돌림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을 보세요. 제가 왜 이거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진짜 우리가 고점을 찍었냐에 대해서는 그러지 않을 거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점을 찍었던 십일월 오일도요, 백오십오만 주밖에 터지지 않았어요. 그럼 이게 진짜 고점이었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와닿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밤사이 미국 증시도 흔들려서 또 여러분께서 이거 보면서 아, 또 이거 내가 월요일날 또 폭락 나오겠네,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어차피 여러분께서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내가 매도를 하지 않으면요, 손실 확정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께서 지금 항상 뭐 잔고가 마이너스 됐기 때문에 손실 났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결국 우리의 승부 타이밍은 지금이 아니에요. 결국 내년 초가 될 거다. 우리나라 지금 가장 논란되고 있는 이 노란봉투법이 우리나라 결국에 로봇주들 다시 한번 크게 주가를 끌어올릴 거다. 이게 여러분께서 기억해야 되는 연결고리가 될 거다라는 거죠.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좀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케이엔알이라고 문자통 남겨놓으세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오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오월 이십칠일 날에 여러분한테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사백팔십칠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칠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